아, 안녕하세요. 김무겸 자치회장님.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김무겸입니다.
아니, 우리 저 지금 면목역 광장이 너무 깨끗해졌어요. 저 뒤에 저 겨- 중랑경찰서 동행센터 들어왔는데 이게 저 위원장님께서 주민들 에, 서명을 받아서 유치했다는 소리가 들려서 찾아뵙습니다. 어떻게 된 거죠, 이게?
예, 이 십여 년 동안 여기 면목역 광장이 정말로 그 주취자들, 일부 노숙자들이 많이 있었는데 십여 년 동안 면목본동 주민들이 어, 신경 쓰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이런 방안을 찾다가 에, 요번에 저희들이 주민들이 이천여 분이 서명을 받아서 에, 우리 또 서영교 국회의원 행안부 위원장이 돼서 위원장님한테 부탁을 하고 또 구청장님, 류경기 구청장님한테 부탁을 드려서 사실 저희들이 우리 자체에서 이 초소를 만들려고 했으나 구청에서 우리 류경기 구청장이 흔쾌히 이거를 해 주셨어요.
예. 네. 예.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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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예. 아, 그렇군요.
예.
예. 그래서 여기가 이제 너무 저 좋아졌는데 <laughs> 좋은 결과가 나와서 얼마나 기쁘십니까?
아유, 그럼요. 우리 면목 어, 본동 주민 삼만 육천 주민들이 너무나 행복하고 좋아하고 또 앞으로도 더욱 깨끗하게 되어가지고 주민들한테 이 공간을 돌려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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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러지 않아도 늘 저 면목 본동이 어, 뭐든지 앞서가는 동네 아닙니까?
<laughs> 그러면 저 주민들이 어, 저 개인적으로 생각 주민들이 관심 있고 시, 관심 있고 신경 써 주셨는 덕이 아닌가.
예. 아,
뭐 저희들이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주민들이 한결같이 저희는 어, 삼만 육천 주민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줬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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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좋은 어, 동행센터도 들어서 그래서 축하드리고 새해에도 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